아, 제가 오늘은 제리 강의 할 건데, 제리가 요번에 너프를 먹었어요. 너프를 먹어도 제리가 일 tier인 이유를 좀 알려드리려고 제리를 했는데, 제리는 저렇게 라인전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, 견제가 심하지 않은 조합에 좋아요. 뭐 카이사, 진, 이즈리얼, 뭐 서포트도 견제가 심하지 않은 친구면 좋고요.
미니언까지 샀습니다.
제리가 왜 일 tier냐면 제리 자체 캐릭터가 너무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너프를 계속 먹어도 일 tier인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제리 하실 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룬은 요즘에 이렇게 치속 드는데, 영사를 왜 드냐 하시면 트포에 있는 광해검 쿨을 줄이기 위해서, 광해검에도 쿨이 있었, 쿨이 있는데 그걸 줄이면 빨리빨리 쓸 수 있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어
계속 Q쿨에 맞게? Q쿨이 빠른데 Q가 돌기 전에 광해검 쿨이 안 도는데 영사를 들면 광해검 쿨이 돌아서 Q랑 다 잘 맞아요. 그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저번에도 뭐 정수 템트리 알려드렸는데, 저 정수 쓰다가 너프를 먹기도 했고 그냥 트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서 트포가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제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랑 라인전, 라인전에서는 언제 세지냐 할 수 있는데 초반에는 굳이 안 싸우셔도 돼요. 첫 번째 귀환을 자꾸 싸우는 게 제일 좋고, 제리는 육 타이밍에 제일 세요. 육 타이밍에. 챌린저 쪽에서는 왜 제리로 선이 광전사 군화를 왜 많이 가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광전사 군화를 가면 라인전이 안전해지고요. 제리가 공속이 올라갈수록 Q쿨이 빨라져요. 라인전은 어 방금처럼 이제 강화 평타일 때는 딜교환 해주셔도 나쁘지 않아요.
퍼스트 블러드.
한 번 정도는. 이 렙에는 이 찍어주시고, 이렇게 강화 평타일 때는 딜교환 해주셔도 좋지만, 이거 앞으로 가면 룰루한테 맞으니까 굳이 안 가도 돼요. 방금 같은 건 상대방도 이 렙 되고 제가 맞고 우리 팀 서포트는 도와주지 못하면 굳이 호응하실 필요 없고요. 제리 같은 경우는 그냥 평타가 되게 약해요. 근데 미니언이 체력이 육십 퍼센트 이하이면 방금 육십 들어가는 거 보셨나요? 육십 퍼센트 이하일 때 지금 평타 쳐줄게요. 이는 안 쓸 거예요 지금. 마지막에 쓸게요.
포기해버리는 건 너무 쉽잖아.
힐 있으니까 지금 써주시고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금도 E 아꼈다가 최대한 보고 썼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리 E 같은 경우는 대시 용도로도 좋고 벽도 넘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보고 써주시는 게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딜교환할 때 바로 써도 되지만 방금처럼 좀 아껴 넣으셔도 돼요. 방금은 강화 평타가 있어서 마지막에 치속이 터졌으니까 E하고 Q 평타.
사실 체력이 좀 낮으면 데미지가 그냥 기본 평타도 많이 들어가요. 수성마입니다. 육십.
여기 천백 원 나오면 신발 먼저 사주시고, 여기서 스마트 키를 풀고 대충 여기 거리 나오면 여기 벽 타주시면 돼요. 제리는 이 스킬이 Q나 W로 맞춰도 일 초씩 감소합니다. W는 지, 징크스 빠지기랑 똑같은데 벽에다 쏘면 이렇게 레이저로 나가요. 럭스 궁처럼. 사거리가 길어지고요. 맞으면 느려집니다. 그냥 W 빠직은 시야 안 보이고 이 레이저 빠직은 시야가 밝혀져요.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이블린 오니까 호응할 준비를 해야 되니까 강화 평타를 아껴놓을게요. 좀 팁을 드리자면 와드 박는 척하고 와드 박는 척하고 이제 돌아가서 호응을 하려고 했는데 이블린이 너무 늦게 왔어요. 와드 박는 척하면서 이렇게 벽 타고 호응하면 되게 좋아요. 물약이 없어서 이거 좀만 밀고 럭스 올 때쯤에 집 갈게요. 땅우님 그러면 제리는 이제 Q를 쓰면서 계속 평타를 쳐야 돼요? 아니면 강화 평타할 때만 평타를 치는 게 좋아요? 이러는데 그냥 계속 섞어주시면 돼요. 섞고 이제 강화 평타가 찼을 때 강화 평타 치면 상대방이 데미지 많이 입고 느려지니까 그것만 정확히 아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스킬 여기도 타져요. 여기 눌러보시면 여기도 타지죠? 실수할 수도 있지. 제리는 좀 편한 게 원래 좀 이제 bottom 하다 보면 불편한 게 있어요. 초반에 이거 미니언을 먹을 때 서폿이 안 쳐주면 먹기가 힘든데 제리는 평타가 두 개라서 먹기가 편해요 생각보다. 지금 굳이 안 싸우셔도 돼요. 트포가 나오거나 육 렙 타이밍에 싸우시면 좋아요. 급하게 할 필요 없어. 지금 유리하니까 와드 이쪽에 박을게요. 와드도 Q에 지어집니다. Q평 Q평에 빨리 지어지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계속 Q로 라인 푸시 안 밀리게. 제리가 좋은 게 상대방이 방어막이 있으면 제가 그 방어막을 때리면 저도 방어막이 얻어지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좋아요. 예를 들어 저렇게 룰루가 방어막 줬을 때 제가 평타를 치면 저도 방어막이 써요. 예를 들어 이제 방어막 때려볼게요. 방어막 생긴 거 보여줬죠? 이런 식으로 E를 쓰고 Q를 쓰면 관통이 됩니다. Q가 원래 Q가 관통이 안 되거든요. 지금 싸우면 좋아요. 아, 근데 럭스가 못 맞추면 싸울 필요는 없어서 싸울 수 있으면 싸우도록 할게요.
우리 팀에서 중요한 건
앞으로 갈게요. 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육 렙 타이밍 무조건 이겨요. 방금은 이제 세나 W가 빠졌기 때문에 무조건 이기는 타이밍. 육 렙 때 웬만하면 이겨요. 저 어제 이거 상대방이 우지였나? 우지한테 바로 뒤졌어요. 우지가 템 이렇게 똑같이 가고 저 죽였어요. 제가 당했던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. <laughs> 챌린저에서 바로 당했던 걸. 육 렙 타이밍에 웬만하면 싸워주시면 좋고요. 상대방이 스킬이 빠졌을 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라인전 보시면 계속 Q로 쓰, Q를 계속 쓰고 있는 걸 확인해 주시면 좋아요. 라인이 계속 안 밀리게. 지금 저희가 유리하니까 계속 싸움을 하면 좋은데 갱을 좀 생각을 해볼게요. 제리는 좀 이제 순간 킬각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주도권이 있을 때 예를 들어 이렇게 빠, 빼는 척을 하고 빼는 척하고 E 하면서 W가 써줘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형 보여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경 되게 되게 이기적이게 한 거. E, W, Q평. E를 쓰면서 W가 써지기 때문에 이걸 알고 계시면 좋아요. 제리 웬만하면 제가 잘 알려드리니까 제리 강의 이것만 보셔도 많이 잘하실 거예요. 제리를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. 아, 제리 템트리가 많이 갈리는데 웬만하면 이코에 거드라를 많이 가요. 만약에 상대팀이 잘 컸으면 저렇게 달라붙고 탱커가 좀 많으면요 몰락을 많이 가요. 좀 고tier들 보면 어 이코에 몰락 갈 때가 있는데 어떨 때냐 하면 그냥 상대팀에 돼지들이 많고 아니면 저렇게 bruiser, 뽀삐, 리븐, 뭐 이렐리아 이런 들러붙는 애들 많을 때도 몰락 되게 좋아요. 이코에 몰락이 제리랑 되게 잘 맞아서 웬만하면 거드라 가고 루난을 많이 가는데 불클도 괜찮다는 소리가 많던데 불클 가셔도 되는데 저는 몰락이 좀 더 좋다 생각해요. 저는 고tier들이 몰락 가는 거를 많이 봤지 불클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옛날에는 이제 루난을 많이 갔는데 그냥 거드라가 이코에 좋은 것 같아요. 과다치유를 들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왜 침착을 드냐면 초반에 mana가 생각보다 많이 딸리고 싸움할 때 그래서 침착 들어요.
앞으로 난 놓치는 법 없거든.
근데 뭐 과다치유 들어도 상관없어요. 제가 저번에 실수로 과다치유 들었는데 상관은 크게 없더라고요. 초반 라인전만 잘 넘기시면 되니까 초반에만 잘 넘기는 걸 목표로 두시고 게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탱크 준비 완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Q, E, Q 이것도 알고 계세요. Q, E, Q로 해버리면 Q가 캔슬이 돼가지고 바로 쓸 수 있어요. 쿨 타임 없이. 지금 판에는 그냥 되게 무난하니까 몰락보다는 그냥 거드라 갈게요. 제일 무난한 거는 거드라가 제일 좋아요. 요즘에는 신속진보다 광전사가 좀 더 초반 라인전에 잡기 좋은 것 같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트포 좋은 점이 좀 타워를 빨리 밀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 팀한테 중요한 건 나한테도 중요해.
도망가. 들어오든지.
아, 준비됐어.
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리는 이제 궁을 쓰고 이렇게 계속 Q를 못 치면
충전 완료.
계속 Q를 못 치면 이속이 증가하기 때문에 아, 이속 계속 증가하고 싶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궁 끝났다.
난 너희를 믿어. 서로를 해야 돼.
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장난치는 거 아니거든.
도와줘. <laughs> 궁이 방금처럼 미니언을 이제 때려도 찌지직 하면서 궁이 계속 지속이 되는데 방금처럼 이제 궁을 계속 지속하면 이동속도가 무한 증가해가지고 궁을 무조건 맞춰야 돼요. 무조건. 한타 때 궁 못 맞추잖아요. 예, 물론 궁 범위가 맞춰, 넓어서 맞추긴 하는데 가끔 가다가 안 맞으면 딜 로스가 좀 심해요. 궁 맞추고 계속 Q를 쏘면서 유지를 하셔야 돼요. 궁극기가 안 끝나게.
알려세요.
애매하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리궁 한 번 더 있긴 한데 아리가 궁을 계속 쓰는 거 인지해 주셔야 돼요. 얘네밖에 없는 거 아닌가?
안녕.
너무 빨라 도망가는 거. 오케이, Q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처럼 제일 좋은 게 E W 하고
벌써 끝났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방금 그다음 큐더블유도 가능해요. 방금 제일 좋은 게 E W 궁 Q 해주시면 제일 좋아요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더블유도 공속이 증가하면 날아가는 속도가 빨라지니까 큐더블유도 같은 것도 같이 써주시면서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. 여기서 제일 무난하게 하실 거면 루난. 그래서 만약에 에이피 잘 껐으면 뭐 마체 가셔도 되는데 제리는 여전히 일 티어입니다. 제리 쓰셔도 나쁘지 않으니까 제리 꼭 써주시면 좋아요.
나 여기 있어. 그리고 충전하고 나쁜 놈들을 쏜다.
어? 얘 뭐야, 선 넘네?
간단하네.
여기 있잖아.
이더블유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여기 있나? 아, 여기 있는 것 같아. 이거 좀 팁을 드리면
아, 다시 더 바꿀걸.
잠시만요. 방금처럼 레드가 표식이 떠있는데 레드가 안 보이면 이 왼쪽에 있다는 거예요. 제가 방금 여기 있나라고 한 게 분명히 레드 표식은 있는데 레드가 없다? 그럼 누가 치고 있다는 겁니다. 방금처럼. 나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돌아오는 거 생각 안 했네. 뽀삐가 돌아오는 거 생각 안 했다. 이런 거 죽으면 절대 안 되는데. 제리가 이게 궁이 있으면 빨 수가 있거든요. 궁이 없으면 빨 수가 없어요. 빤다는 게 이제 상대방이 빨려 들어오면서 제리가 이제 이속을 증가하면서 상대방 다 죽여버리는 건데, 궁극기 의존도가 되게 큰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. 여러분, 제리가 원딜 중에서 바론 제일 느리는 것만 알고 계세요. 거의 바론딜이 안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. 원래 억제기 밀고 나서 상대방이 시야를 안 잡으면 바론을 먹어주시면 제일 좋아요. 바론이 게임 굴리긴 제일 좋아가지고 용 가가지고 용 먹은 다음에 bottom으로 돌면 될 것 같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맞아요. 스킬을 있잖아요. 맞을 것 같으면 굳이 평타 안 섞어도 돼요. 강박증 가지고 무조건 Q 섞고 평타 섞어야 된다 이런 마인드 아니어도 돼요. 평타는 치다가 상대방이 사거리가 들어오면 치면 돼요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Triple kill.
이렇게 해주시면 제리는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.
Two, one.